그 다음에 이런 보석을 이용해서 어, 단순한 형태의 자전거, 자전거 브로치를 만들기 위해서 일단 이렇게 자전거 모양 스탠딩 되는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리선은 지금 요건 지금 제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선이거든요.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면은, 어, 작은 자전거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맨 처음 만들 때 우리 반지 만들 때처럼 이렇게 동그란 거, 요게 없으시면 집에서 뭐야 그 딱풀이나 뭐 그 립스틱 이런 케이스 이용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화장품 뚜껑에 보면 동그란 거, 집에 쓰시는 뭐 양념통 뚜껑, 뭐 간장, 마요네즈, 케첩 다 됩니다. 자, 돌리겠습니다. 잡고 요 부분이 이제 손잡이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최소한 다섯 바퀴 정도는 나와야지만 이게 충분히 되거든요. 근데 요건 지금 제가 좀 여유 있게 돌렸습니다. 자, 이렇게 구자 형태, 구자 또는 육자 형태, 이게 기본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집게를 이용해서 꺾어서 위로 올려줍니다. 자, 이러면 이제 풍선 모양이 됐죠. 이렇게 풍선 모양, 아니면 우리 이렇게 반지 모양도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일단 먼저 보석 하나를 끼워서 얘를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러니까 반지 만들 때하고 되게 흡사하죠. 예. 자, 이 상태에서 얘를 손잡이 부분이기 때문에 얘를 T자로 꺾어서 여기를 이렇게 꺾고 이렇게 꺾고 T자가 되고 있죠, 지금요. 요걸 아래로.
양손잡.
네. 그러면 이제 자전거 핸들이 눌러주면 자, 이런 식으로 자전거 핸들이 나옵니다.
음.
되셨죠? 음. 자, 이 상태에서 요 보석되는 부분을 손으로 잡아주시고 요 꺾어지는 부분, 요 T자와 이 동그라미가 만나는 부분입니다. 여기를 잡으시고 요 부분을 집게로 잡고 얘를 돌려줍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히읗 같이 자전거 앞바퀴가 되겠습니다. 여기를 집게로 잡으시고 여기서 한 바퀴 정도 더 돌려주셔도 돼요. 이렇게요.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집게 얘를 손잡이를 이렇게 돌려야 되겠죠. 이렇게. 그래야지만 자, 기본적으로 이런 자전거 모양이 나왔죠. 네, 이렇게 하면 세발 자전거 만들 때에는 이렇게 해서, 어, 세발 자전거를 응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얘는 이제 여기서 세발 자전거 하면 요 가운데 크로스 되는 것만 하나 하면 되겠지, 그죠? 어. 자, 이건 두발 자전거이기 때문에 일단 이 상태에서 그 다음은 이제 자전거 안장. 자전거 안장은 동그랗게 말았던 걸 약간 풀으셔가지고 이 곡선을 이용 그대로 활용하시면서 이만큼 내려온 요 선을 잡고 위로 꺾어줍니다. 이렇게.
꺾어줘 가지고 여기서 잡고 요 손잡이와 동그라미가 만나는 요 부분과 수평을 되게 해서 여기서 바깥쪽으로 빼고요. 올려주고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고 아래로 내려가고 선이 만났죠. 요 만나는 부분에서 잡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한 바퀴 돌려주면, 돌려서 손을 내리면, 자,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자전거 모양이 됐죠. 되셨죠? 자, 여기 스탠딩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 끝에 요 자전거, 어, 뒷바퀴와 안장을 지지한 요 프레임이 내려오는 요 부분을 잡고 여기서 잡아서 나머지 부분을 안으로 집어넣어 줍니다. 자전거 안으로, 바퀴 안으로. 안으로 집어넣어서 한 바퀴, 두 바퀴 정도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돌려주시면 기본적인 자전거 모양이 딱 됐죠?
진짜 작품이다.
예. 됐죠? 예. 그럼 이 부분은 이제 빼가지고 이렇게 길게 남은 이 부분이 사실은 이제 브로치를 하게 되면 이게 이제 핀이 되는 거고요. 어, 바탕에 우리가 그 체험행사 할 때 기본적으로 요걸 가지고 이제 메모꽂이를 만들 수 있고요. 얘를 갖고 우리 나비 만들 때처럼 둥글게 돌렸죠. 이렇게. 자, 이렇게 돌려서 자, 이렇게 하시면, 자, 이 부분에다가 이제 무게중심 잘 잡아주시고 이 부분에 어, 다른 메모지 같은 거를 이렇게 끼워 넣으시면 돼요. 예. 또는 이렇게 해서 메모지 끼는 거를 약간 이 바깥쪽으로 해서 힘을 받도록 해가지고, 어, 얘가 같이 이렇게 될 수 있게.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작은 메모지 같은 거 이렇게 끼워 놓을 수 있거든요. 명함, 어, 명함도 있어요. 명함 그거 하지 말고 여기 작은 명함. 음. 자, 이런 명함이 있으면 이렇게 끼워 놓으면 이렇게 명함 꽂이가 되죠. 이렇게 스탠딩 돼, 그죠? 네. 이렇게 해서 보석이 들어가 있는, 어, 자전거 모양 한번 처음에 알루미늄 선으로 하셔도 되고요. 어, 동선 얇은 거 드릴게요. 얇은 거 가지고 한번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